예, 안녕하십니까. 아, 자, 오늘부터는 아, 제이 주제인 아, 현대경영과 유학경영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면은 어, 이 미국의 유명한 로봇 제조업체의 어, 사진인데요. 어, 로봇이 진화하는 과정을 어, 동영상으로 촬영해 놓았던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다른 매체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우리 사람의 관절은 어, 거의 이백 개 이상의 관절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 로봇의, 로봇의 움직임이 굉장히 어색했었는데, 지금은 어, 어, 살펴보면 어, 이렇게 외나무 다리를 건너는 거라든가, 이렇게 비슷한 어, 길을 어, 뛰어다니는 거라든가, 뒤로 어, 넘어서 어, 서는 동작이라든가, 굉장히 어, 이 관절 움직임이 자유자재로, 그 다음에 이 방향 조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센서에 의해서 굉장히 진보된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로봇의 진화가 우리가 상상했던 이상으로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정교하게 진화되고 있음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어, 사진은요, 어, 올해 에, 미국의 세계 가전 전시회라고 씨이에스라는 아, 가전 전시회가 있는데, 거기에 출품된 영국의 어, 회사가 아, 만들어서 출품한 어, 인간 아, 인공지능입니다. 어, 휴머노이드라 그러죠. 이름이 아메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여기 그 보시면은 얼굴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 눈동자의 움직임이라든가 이 우리 사람 얼굴 근육이 마흔세 가지가 된다 그럽니다. 마흔세 가지가 아주 교묘하게 융합을 해서 말 그대로 다양한 표정과 다양한 의사표시를 표출할 수 있다는 거죠. 정교하게. 근데 이 로봇도 이 웃는 모습이라든가 우는 모습이라든가 화난 모습이라든가 이 말하는 것, 이런 것들이 점점 인간을 닮아가고 있는 것을 이 전시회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어, 인공지능이 어, 점차 발전하면서 농담까지도 하게 됩니다. 어, 왜 에, 저기 어, 코로나 마스크를 쓰지 않았느냐고 얘기했더니 웃으면서 하는 얘기가, 저는 로봇이기 때문에 어, 코로나 마스크가 어, 필요 없어요 라고 해서 사람들이 이 전체 웃는 모습도 어, 보여줬습니다. 이와 같이 어, 이 로봇이나 인공지능의 이 진화 속도가 아, 굉장히 최근에 들어서 정교하고 빨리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요 어, 사진을 한번 볼까요? 이 사진은 어, 미국의 유명한 어, 정보회사인 구글의 캘리코라는 회사 연구기관에서 어, 지금 어, 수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요거는 아프리카 지역에 에, 서식하고 있는 어, 벌거숭이 두더지라는 어, 쥐입니다. 좀 징그럽게 생겼죠? 피부가 보통 쥐하고 좀 다르죠. 이게 에, 크기는 어, 오에서 팔 센티미터, 뭐 한 손가락, 손가락 정도 어, 크기 정도가 되겠습니다만은, 요 쥐는 우리가 보통 쥐가 이 년에서 사 년, 어? 보통, 보통 쥐가 이 년에서 사 년 정도 산다 그럽니다. 근데 이 벌거숭이 두더지 쥐는 삼십 년 이상을 산다고 해요. 그리고 이, 이 피부, 피부가 태어날 때 피부나, 어, 죽었을 때 피부라, 어, 다르지가 않다 그럽니다. 피부 노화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캘리코라는, 어, 연구기관에서 이 벌거숭이 두더지의 노화가 되지 않는 그 원인, 어, 이유를 밝혀낸, 밝혀내서 우리 인간에게 적용을 한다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 년인데 삼십 년 사니까 열 배를 사는 거죠. 열 배를 살면 인간의 지금 평균 수명을 예를 들어서 칠십 세라고 한다 그러면 낮게 잡아서 열 배면 어떻게 됩니까? 칠백 세죠. 칠백 살까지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장수 프로젝트입니다. 바로 인간 오백 세 프로젝트라는 거죠. 자, 이러한 쪽에도, 어, 굉장히 빠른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유발 하라리라는, 어, 이스라엘, 어, 학자는, 음, 바로, 어, 우리 사람들이 신에 근접하려고 한다. 어? 신에 가까워지려고 한다. 죽지 않는 불멸의 신에 가까워지려고 한다라고, 어, 얘기도 했습니다마는 점차 의학기술이 발전하고 또 인공지능이 발전하고 이렇게 함으로 해서 다양한 융합이 발생하고 로봇이 사람과 같은 행동을 할 날이 곧 도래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어, 살아가는 이 세상, 많은 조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간, 또 그 인간을 관리하는 경영, 점차 복잡해지게 되죠. 그래서 미래 경영은 점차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고려해야 될 요인들도 점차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점차 미래로 갈수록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는 거죠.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가 생각한다는 거하고, 그다음 우리가 어떤 것을 보고 이해를 한다는 거하고, 우리가 대화를 한다는 거하고, 이런 거는 우리가 과연 이 움직이는 동물, 동물, 사람을 포함한 동물 이외에 인공물과 우리가 대화를 한다, 생각한다, 이해한다, 이런 걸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아, 우리 상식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죠? 이와 같이 인공지능 혁명을 통해 가지고 우리 일상생활 전반에 아, 많은 변화가 발생하고 있죠. 현재도 이미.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개념이나 카테고리들도 굉장히 바뀔 소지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성, 사람이 어, 다른 동물들과 차이가 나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성이라는 겁니다. 이성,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있고 추측을 하고 추리를 할 수 있는 이 이성. 어, 이성이 바로 어, 하늘로부터 태, 어, 태어날 때 받고 태어난다고 얘기했죠. 우리 중용에 보면 천명지위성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천명, 하늘의 명은, 하늘의 명은 그것을 일러, 지, 위, 그것을 일러서 바로 성이라고 한다. 품성, 우리가 하늘로, 품성은 하늘로부터 받는 거예요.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사람 몸에 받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이 만약에 인공지능 로봇이 이와 같이 어떤 어, 선, 어, 무엇을 판단하고 생각하고 이해하고 추리하고 한다 그러면 그러한 이성은 만들어진 것일까요? 아니면 태어나는 것일까요? 자, 이러한 굉장히 복잡스러운 혼란에 우리가 빠지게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우리가 우리 인류를 포함해서 모든 동물들은 어, 다윈이 얘기한 대로 진화를 한다고 얘기합니다. 종의 진화라고 얘기하죠. 근데 우리 사람이 만들고 있는 인공지능 학습을 통해서 인공지능의 진화도 계속 어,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사람이 주위 환경이나 아, 여건에 맞춰서 차츰차츰 이 진화해가는 그러한 어, 상황, 어, 속도와 인공지능이 사람에 의해서 학습에 의해서 진, 어, 진화해가는 속도는 아마 엄청난 어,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그렇다 보면 과연 앞으로 진짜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듯이 인공지능이 사람을 너무 앞서고 사람을 통제하게 되는 게 아닐까라는 <laughs> 걱정도 어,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인공지능이, 많은 사람들은 현재까지 인공지능이 어차피 기계고 인간이 인간의 목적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만든 어떤 도구나 수단에 불과하다고 얘기했는데 과연 그럴까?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리고 인공지능성은, 인공지능은 사람과 같이 어떤 자유의지, 자율성이 있을까? 인공지능이 예를 들어서 사람과 같이 사람이 시키지 않는 일에 대해서 자기가 알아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어, 찾아서 하고, 어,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찾아서, 어, 하고, 어, 이렇게 자율성이 주어질 수 있을까요? 진화하면은 현재까지는 그 단계는 아닙니다만은 어떻게 될까요? 하는 것도 굉장히 큰 의문입니다. 또 인공지능의 과연 선악, 옳고 그른 것, 아, 어, 저기 선하고 악한 것, 그 다음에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는 윤리, 도덕 이런 것을 인공지능이 학습할 수 있을까요? 하는 거. 자, 여기에 트롤리의 모순이라는 게 나옵니다. 자, 어떤 자율주행차, 우리가 현재 자율주행차도 인공지능, 어, 기계죠. 음? 자율주행차가 예를 들어서 어떤, 어, 굴속을 통과해서 막 나왔는데 그 앞에, 어, 어린아이들이 다섯 명이 모여가지고 어떤 놀이를 하고 있었다고, 어, 합시다. 그러면 이 인공지능, 어, 자율주행차는 계속 갈 경우에는 그 아이 다섯 명을 칠 수밖에 없어요. 다섯 명을 죽일 수밖에 없어. 그런데 오른쪽으로, 어, 예를 들어서 틀어서 운전, 어, 핸들을 틀어서 벽에 부딪히면 이 차에 탔던 사람만, 한 사람만 죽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인공지능 자율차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계속 직진해서 다섯 명의 아이를 치어야 될까요? 아니면 오른쪽으로 틀어서 벽에 부딪혀서 차 속에 타고 있는 승객 한 사람만 다치게 해야 될까요? 자, 어려운 선택이죠. 도덕적 선택입니다. 윤리적 선택이고. 그런데 이거를 인공지능 자율주행차를 개발하는 독일의 B사한테, 엔지니어한테 물어봤습니다. 자, 인공지능을 어떻게 학습시키고 어떻게 프로그래밍 할 것입니까? 했을 때 그 엔지니어의 답변은 자기는 자기, 어, 제조업자 입장에서는 그 차가 자기 승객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벽에 부딪혀서 승객을 죽게 하기보다는 앞에 있는 다섯 명의 아이를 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프로그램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laughs> 과연 그렇다 그러면 그거는 도덕 윤리적으로 올바른 선택이었을까요? 굉장히 어려운 얘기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야 될 판단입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앞으로 인공지능, 미래에 어, 나타날 우리 인간과 공존할 인공지능들과 함께 살아가는 세상은 여전히 인간 중심주의일까요? 인간이 핵심이 되는 중심주의일까요? 가 아, question이죠. 우리가 터미네이터 같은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만 거기에 보면 결국은 인공지능 컴퓨터가 어, 많은 어, 어, 세상을 어, 컨트롤하고 또 파괴하고 하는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우리도 그런 세계가 곧 닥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의 우리 현대 경영은 아직까지 여전히 사람이 중심이 된 경영이고, 이러한 인공지능은 여전히 사람의 생활을 윤택하게 하나에 해주는 어, 수단과 방법으로 어, 도구로 어, 여겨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경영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자, 많은 학자들이 경영에 대해서 정의를 했습니다. 한번 정의한 내용을 볼까요? 우리가 아, 이거는 교과서적인 정의가 되겠습니다. 김세연, 박형준 교수가 정의한 내용을 보면 조직이 추구하는 목표 달성을 위해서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 운용하면서 산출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경영이다. 어, 이건 뭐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 네 명의 교수가, 다섯 명의 교수가 어, 정리한 어, 경영이라는 거는 조직이 필요로 하는 모든 활동을 일단 계획하고 또 실행 가능하도록 체계화하고 또 업무의 성과가 제대로 나오는지를 항상 컨트롤하고 감시하고 통제하는 것과 관련된 업무가 경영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어, 이분들이 얘기한 어, 경영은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구성원들의 협력을 확보해서 목적 달성을 하는 것이 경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부 비슷비슷한 얘기지만 어감이 조금 조금씩 다르죠. 그 다음에 우리 그 경영학의 아버지라고 얘기하는 피터 드러커가 한 얘기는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자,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이 경영 자원을 사용해서 하는 방법을 효율적으로 결정한다. 즉 방향을 결정하고 자원을 선택하는 방법을 효율적으로 결정한다 하는 것이 바로 경영이다. 다시 얘기하면 나아갈 방향, 여기서 나아갈 방향이라고 얘기한 학자들은 별로 없습니다만은 드러커는 바로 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바로 경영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리더십이 경영에 포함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드러커가 얘기한 얘, 어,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세 가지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주어진 환경, 조직의 목표, 그 다음에 효율적 선택이 경영의 키워드다. 주어진 환경이다 그러면 우리가 경영하는데 기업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어, 인적, 물적 주위 환경을 얘기하는 거죠. 일적, 인적, 물적 관계, 어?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고, 목표라 그러면은 궁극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이 조직이 추구하고 있는 가치하고 어떤 목표, 어? 내가 인류를, 인류를 장수를, 인류의 장수를 추구한다. 그러면 그 장수를 추구하기 위한 어떤 의약품을 개발하는 것이 목표가 되겠죠. 그 다음에 효율적 선택. 모든 우리가, 아, 인생은 선택이다라고 얘기했듯이 경영도 결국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옵션 중에서 선택을 하는 거죠. 최선의 결정 과정을 의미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어, 경영의 키워드인데, 여기에 한 가지 더해서 경영자의 주요 기능을 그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요 기능은 바로 어떻게 하든지 경영자는 성과를 창출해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자기가 맡고 있는 조직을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이 양반이 얘기했던 엠비오. 엠비오라는 것은 바로, 어, 매니지먼트, 어? Management by object, object. Management by object가 엠비오입니다. 즉 목표에 의해서 관리를 한다. 다시 얘기하면 일을 조각 조각 조각. 아까 우리가 이나모리 가즈오 회장이 조직을, 어, 아메바 경영으로 해서 소규모 조직으로 나눴듯이 이 양반은, 어, 과업을 하나하나 하나 나눠서 그 과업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 관리를 하는 것이 바로 엠비오라는 관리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자원 관리를 한다. 자원 관리라는 건 인적 물적 자원이 다 포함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경영이다. 이런 얘기죠. 뭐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이거는 첫째 시간에도 제가 행복을 얘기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피터 드러커는 중요한 것이 경영에는 이 바로 리더십하고 매니지먼트 이 두 가지가 다 포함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리더십이라는 건 뭐라 그랬죠? 옳은 일을 한다 그랬죠. 어? 올바른 일을 하는 것. Right things. 어? 올바른 right things. 올바른 일을 하는 거. 그 관리, 매니지먼트는 뭐라 그랬죠? Things right.
올바르게 일하는 거, 이 두 가지가 전부 포함된다 그러죠. 올바른 일을 한다는 것은 바로 효과적인 일을 한다는 겁니다. 어떤 품질이나 방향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일을 올바르게 한다는 것은 효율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효율성이라는 것은 바로 시간, 어? 투입 대비 성과, 이를, 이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리더와 매니저라는 이 용어가 있습니다. 리더는 바로 앞에서 얘기하는, 어, 리더십을 이끌어가는 거죠. 어? 조직이 추구하는 가치, 올바른 일을 결정하는 사람이 바로 리더고, 리더는 자기 결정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돼요. 관리자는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목표 달성을 위한 성과를 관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리더와 관리는 조금씩 다르다. 그런데 이 리딩하는 거와 관리하는 두 가지가 전부 합해져서 경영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어, 피터 드러커의 경영론입니다. 드러커는 이 변화 리더의 조건이라는 책에서 경영이란 또 사람에 관한 것이다. Management is about human beings. Human beings, 사람에 관한 거예요. 매니지먼트라는 거는, 경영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고 바로 사람에 관련된 일을 하는 거다. 이런 얘기. 자, 우리가 기업은 조직으로 구성돼 있죠. 조직은 또 뭘로 구성돼 있을까요? 조직은 사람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결국 기업의 모든 활동은 이 사람에 의해서 어, 진행되는 거죠. 따라서 피터 드러커는 이러한 사람의 관계, 이 사람의 관계를 경영하는 것이 경영의 핵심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전번 시간에, 전전번 시간에도 얘기했죠. 경영자는 구성원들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발휘해 주도록 하는 성인지미, 인지미, 사람의 장점을 성, 이루게 해준다. 성인지미라고 얘기했죠. 공자님 말씀하신 거예요. 성인지미를 위해서 동기부여를 해야 된다. 그래야만 어떤 공동의 목표가 달성된다. 이런 얘기고, 따라서 각 조직의 활동이라든가 이 성과가 하나하나 모아져서 조직 전체의 성과가 이루어지는 거죠. 따라서 경영자는 뭐하고 같다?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와 같다. 각 악기들이 내는 소리들이 다 조화가 돼서 하나의 훌륭한 음악으로 어, 어, 들려오듯이 어, 경영자는 각 조직 또 각 자원, 어, 각 요소들을 잘 오케스트라, 오, 오케스트라처럼 어, 융합 조화를 시켜서 성과를 내도록 하는 기술자다. 이런 얘기죠. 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앞으로 유학 경영에 대해서도 얘기할 텐데요. 유학에서는 경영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을까요? 유학에서 어, 경영이라는 말이 최초로 나오는 거는 이 시경에 등장합니다. 시경은 공, 어, 공자께서 그 이전 시대에 에, 전해 내려오던 약 삼천여 편의 시를 어, 추려가지고 삼백십일 편으로 이와 같이 책자로 어, 정리한 것이 시경이죠. 그런데 삼백십일 편 중에서 여섯 편은 소실이 되고 현재까지 우리 시경이라는 문헌에 내려오는 어, 편수는 삼백다섯 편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삼백다섯 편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 그러면 풍아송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풍아송. 풍이라는 거는 바람풍, 아, 아라는 거는 우아할 아자죠. 송이라는 거는 기린다는 종, 어, 흠숭한다, 기린다라는 뜻이죠. 이 세 가지 종류로 만들었는데 이 아는 다시 클 아자와 소와 작을 아자로 구성이 나누어집니다. 큰 잔치 연회, 작은 잔치 연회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죠. 풍이라는 거는 말, 말 그대로 풍처럼 민간들이 어, 민요나 아니면 남녀 상렬지사, 남녀 간의 애정행각, 어, 이별, 어, 사랑 이런 것들을 다룬 내용들이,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아는 우아할 아자니까 잔치라든가 뭐 조정의 잔치나 큰 어, 연회, 공식 연회 같은 데서 연주하던 노래 가사들을 묶어놓은 것인데 이는 주로 사대부들의 작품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송이라는 것은 바로 어, 기리는 거니까 종묘 제사라든가 조상의 공덕을 어, 노래하는 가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시경이에요. 이 시경에 바로 유학이라는 어, 용어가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소화편, 소화, 작은 연애라는 뜻이죠. 소화편의 하초불황, 하초불황, 어떤 풀이 불황, 황이라는 건 노랗다니까 노랗게 되지 않겠느냐 이런 편이에요. 자, 이것은 주나라 왕실의 기운이 점차 이제 어, 쇠잔하게 되자 많은 이제 제후들로부터 어, 제후들 간에 이제 그 토지 겸병이라든가 영토 확장 전쟁들이 일어납니다. 그런 전쟁들이 일어나니까 이 부역 가는 백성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강제로 부역을 가서 어, 전쟁에 나가서 죽어서 시체가 아, 길거리에 디, 나, 니등, 어, 나뒹굴고 하는 상황들이 연출이 되죠. 자, 이러한 상황들을 괴로워하면서 지은 시라고 추측이 됩니다. 하초불황, 어떤 초가 누래지지 않을 것이며, 하일불행, 어떤 날인들 어? 가지 않을까? 어? 가지 않겠느냐? 자기가 쉬고 싶다고 가지 않는 게 아니다 이거죠. 어? 하인 부장, 어떤 사람인들, 장자라는 것은 장수장자인데요. 이거는 어떤 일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사람인들 부장하지 않겠느냐? 경영사방, 사방을 경영하지 않겠느냐? 이런 뜻이에요. 여기에 처음으로 경영이라는 말이 등장을 합니다. 하초부랑이라는 시편에. 그러면 경영이라는 말이 등장하게 된 거는 삼천 년도 더 됐다고 보는 거죠. 경영학은 불과 백오십 년, 이백 년 어, 역사입니다만은 이 유학에서의 경영이라는 말이 나온 거는 자그마치 어, 삼천 년 이상이 흐른 거죠. 자, 이 대하편에 보면 영대편이라는 데 나오는데 여기에는 이제 주나라 문왕을 어, 덕치를 기리는 어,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대라는 거는 이 임금이 이제 올라가서 이렇게 어, 볼 수 있는 망대를 얘기하는 건데, 자, 이걸 지으려니까 백성들이 그냥 너도 나도 어, 스스로 달려와 가지고 어, 영대 구축에 동참하는 바람에 이러한 영대가 하루아침에 지어졌다는 그러한 어, 얘기입니다. 이 문왕의 덕을 노래하는 일종의 에, 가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문왕 덕치, 여민동락, 어, 백성들과 함께 에, 동고동락한다 이런 얘기. 자, 경시영대, 어, 경이라는 거는 경영하기 시작한다, 시작한다. 영대를 경영하는 걸 시작하니까 경지영지. 경이라는 거는 어, 어떤 어, 계획을 세우고 영, 그것을 실행을 하니 이런 뜻이지. 서민공지, 어, 백성들이 공지, 공격할 공자니까 거리로 달려와서 어, 불일, 하루가 지나지 않아서 성지, 그 영대를 만들어내고, 경시 물극, 어, 경영을 시작하는데 물극, 극이라는 건 빨리 하지 말라, 급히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서민, 백성들은 잘해, 자식인 것처럼 어, 달려왔다. 자, 이게 이제 노래 가사입니다. 여기에 이제 경영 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문왕의 덕을 노래할 때도 경영이 들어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유학에서의 경영이라는 것은 보면 경이라는 것은 어떤 어, 기준을 정한다, 올곧음 변하지 않는 것, 방법 등을 얘기합니다. 영이라는 것은 집을 짓는다, 사업을 한다, 다스린다, 관리한다라는 뜻입니다. 경은 기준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유학에서의 경영이라는 것은 올바른 경, 올바른 기준을 세우고 영은 그 기준에 따라 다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라는 얘기를 우리가 했죠. 그래서 바로 유학에서도 자기 자신의 기준을 먼저 세워야 된다. 이런 자기 경영이 굉장히 중시되는 거고, 바로 거리로부터 숙의 안인이라는 굉장히 어, 중요한 가치가 나오고, 덕치라는 개념도 그래서 유학에서는 중요한 가치로 자리 잡게 됩니다. 자, 오늘 어, 강의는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